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일만 동호회 창립총회 및 초대 회장 행사에 사회를 맡은 창립준비원장 최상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진행에 있어가지고 좀 서툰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행사는 일 부로 나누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일 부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문 보고 있겠습니다. 동호회 총회, 총원, 총회원 삼십이 명 중 저는 참석하여 성원이 원만히, 원만히 이루어졌음을 보고드립니다. 다음은 개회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 성, 성그름은 솔향기 반기며 아름다운 녹음이 짙어가는 신록의 계절 오월을 맞아 바쁜 일상에도 불구하고 본 행사를 위해 먼 길에서 참석해주신 내일 및 학원 원장님, 각 지역 매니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포항, 경주, 안동, 영일만 동호회 창립총회 및 초대회장 취임식을 개회를 선언합니다! 내일이 소개를 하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국 리듬댄스 총연합회 황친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올림연합회 김성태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모닥불 패밀리 클럽 회장 직무대행을 맡고 계시는 정만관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호청원 청원동호회 황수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금호청원 박정호 원장님은 개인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십니다.
내면 소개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창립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동호회 창립 목적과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창립 목적은 통합 리듬댄스를 사랑하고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며 지역 통합 리듬댄스 활성화를 위해 동호회 창립 결성에 그 목적을 두고 있으며, 결성 초기 여러 어려운 점도 많았습니다만은 지금 포항, 경주, 안동 지역 회원 구성으로 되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첫 창립 모임을 시작으로 현재 포항 십칠 명, 경주 칠 명, 안동 팔 명, 총 삼십이 명 회원이 비영리 단체로 등록되어 매월 정기 모임 등을 개최하고 함으로써 회원 상호 간의 화합과 장이, 되, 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 동호회가 더욱 활성화되어 각 지역 소외된 곳에서 봉사활동도 함께 나눌 수 있는 단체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조언 부탁드리며 창립 경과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회장 인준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회장 인준은 현 회장으로서 동호회 회원 상호 간의 화합과 조직 활성화를 위해 헌신하시며 지금까지 동호회 이끌어오신 이양우 회장을 초대 회장으로 추대, 추대를 총회에서 인준을 구하고자 합니다. 이양우 회장 추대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이의가 없으시면 이양우 회장을 초대 회장으로 추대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 정리, 회장 꽃다발 정리 있겠습니다. 회장 앞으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회장, 부회장, 감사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회장, 부회장, 감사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운영위원 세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운영위원 세 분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영일만 동호회 회원을 이끌어갈 회원, 회장님들입니다. 차례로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우리 초대 이양우 회장님 취임사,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각 지역 단체장님들, 임원님들, 내빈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매니아님들, 이렇게 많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포항 리듬짝 활성화를 위하여 영일만 동호회 창립을 정해서 저 미흡하나마 부족한 제가 초대 회장이라는 막중한 중책을 맡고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우리 회원님들의 협조 아래 저 한몸 열과성을 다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 영일만 동호회는 경북, 안동, 경주, 금호, 포항 각 지역 연대를 가지면서 서로 간에 우애를 돈독하며 경북 리듬짝 활성화를 위하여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일만 화이팅이 와 나오고 영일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양호 회장님 축사에 이어 영일만 동호회 회원이시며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 부회장을 맡고 계시는 정만관 회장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정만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일만 동호회 창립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장소에 저에게 격려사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이양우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전국에서는 많은 리듬댄스 동호회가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포항, 경주, 안동 지역 선배님들이 뜻을 모아 이름도 멋스러운 영일만 동호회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영일만 동호회가 지역 리듬댄스 활성화에 큰 힘이 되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오늘 행사를 위해 애쓰신 집행부와 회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해 주신 리듬댄스의 명소 포항킹 강윤태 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가슴속 깊이 오랫도록 간직할 수 있는 추억 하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만관 부회장부터 격려사에 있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금호 청문동호회 황수관 회장부터 축사가 있겠습니다. 황수관 회장,
금호 총회, 동호회 회장 황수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빈 및 어, 여러 회장님들 참석한 가운데 어, 포항, 경주, 안동, 영일만 동호회 창립 총회를 축하드리며 초대 이양우 회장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회원 상호 간에 어, 화합을 하여 어, 영일만 동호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청문 동호회 황수관 회장님의 축사 있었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국 리듬댄스 회장이신 황치수 회장 축사 한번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통합리듬짝 명예총연합회 회장 황치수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 중에 장거리를 좀 많이 다니고 왔습니다. 울산, 청주, 대전 쪽으로 해서 어, 이번 주 중에 다녔습니다. 어제도 새벽에 집에 들어와서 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이거 감이 붙어가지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영일만 동호회 출범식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또한 영일만 동호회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소통을 합니다. 사십 대, 오십 대는 청년입니다. 지금 주가 육십 대, 칠십 대입니다. 우리가 남은 엿새 백 세 시대에 좀 더 여유가 있고 시간이 있다면 이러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내가 몸이 건강하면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백 세까지 다리에 힘이 풀릴 때까지 한번 힘차게 달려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황치수 회장님부터 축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회칙 상정건의 결의, 결의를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본회의 회칙을 상정함에 현 회칙에 이의가 없고 개정할 부분이 없으면은 큰 박수로 회칙이 통과되었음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의 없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케이크 커팅 및 건배 제의가 있겠습니다. 내일이 및 회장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케이크 커팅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건배 제의는 회장님이 하겠습니다. 건배 제의 할 때 구호는 영일만 하면은, 영일만 동호회 하면은 파이팅으로 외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일만 동호회 하면 화, 파이팅으로 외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경북 리듬짝 활성화를, 활성화를 위하여.
파이팅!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르나 예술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초대 회장님이신 이양호 회장님 취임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축하 공연을 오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응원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음악에 같이 맞춰서 큰 박수 같이 박수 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콤파.
동쪽에서 바람 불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어렵다 것 같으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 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창동에 받을 것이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슛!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오늘은 어디 보에서 낙초에 취하고 내일은 선도에서 일출에 깨고 내 책임에 강한 대교도 접수를 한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동쪽에서 바람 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어렵다 널 걷으면 나를 치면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내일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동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가물 것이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나대포에서 나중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깨고 내 집김에 강한대교도 접수를 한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차 갈매기다. 예수.